지금 내 마음은 불편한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사실적인 바른 말을 있는 그대로 직설적으로 하였기 때문입니다. 조금 걸러서 말할 걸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으며 그저 다를 뿐입니다. 삶, 그리고 진실의 그늘. 참된 말은 아름답지 않고 아름다운 말은 참되지 않다 했지만, 마음의 불편함 속에서도 진실을 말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용기라고. 말은 가려야 한다는 생각, 그 또한 진실의 한 부분일지 모르네. 언젠가 말 못할 때가 옵니다. 따스한 말 많이 하세요. 헤겔은 변증법의 과정에서 모든 것은 변화하고 발전한다 했지만, 그 변화 속에서도 잃어버린 말들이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하네. 언젠가 듣지 못할 때가 옵니다. 값진 사연, 값진 지식 많이 보시고 많이 들으세요. 가다머는 해석학적 경험에서 지식은 끊임없이 해석되어야 한다고 했고, 그 해석 속에서 우리의 삶은 풍부해지는 거라네. 언젠가 웃지 못할 때가 옵니다. 웃고 또 웃고 활짝 웃으세요. 니체는 삶이 고통스러울지라도 웃음 속에서 인간의 위대함을 보았다네. 그 웃음에 우리를 자유롭게 할 것이라네. 언젠가 움직이지 못할 때가 옵니다. 가고픈 곳 어디든지 가세요. 사르트르는 존재는 자유로움을 향한 투쟁이라 했으니 그 자유 속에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찾는 거라네. 언젠가 사람이 그리울 때가 옵니다. 좋은 사람 많이 사귀고 만나세요. 레비나스는 타자와의 관계 속에서 진정한 윤리가 탄생한다 했으니 사람과의 만남 속에서 우리는 더욱 인간다워지는 거라네.
언젠가 감격하지 못할 때가 옵니다. 마음을 숨기지 말고 표현하고 사세요. 키에르케고르는 진정한 삶은 감정의 표현에서 비롯된다 했으니 그 표현이 우리를 살아있게 만드는 것이네. 언젠가 우리는 세상의 끝자락에 서게 될 것입니다. 하이데거는 존재와 시간에서 죽음을 통해 삶의 의미를 찾는다 했지. 그 끝자락에서야 비로소 삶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되겠지. 사는 동안 최선을 다해 후회 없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칸트는 의무를 다하는 삶이 곧 행복한 삶이라고 했으니 우리의 의무를 다하며 후회 없는 삶을 살아야 하네. 말의 무게를 느끼며 진실을 전하는 것, 그 속에서 우리는 성장하고 배우며 살아간다네. 언젠가 다가올 그날을 위해 오늘도 최선을 다합니다.